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님을 우러러 봅니다. 상전의 손을 살피는 종의 눈처럼, 여주인의 손을 살피는 몸종의 눈처럼, 우리의 눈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길 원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우러러 봅니다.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너무나도 많은 멸시를 받았습니다. 평안하게 사는 자들의 조롱과 오만한 자들의 멸시가 우리의 심령에 차고 넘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어느 때보다 더, 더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정말 우리 심령에 은혜가 필요하고 또 우리 교회에, 또 한국 교회, 그리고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시편 기자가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일 절에 하늘 보좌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님을 우러러 봅니다. 이것이 곧 지금 현재 우리의 갈망이기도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 절에서 주인의 손을 주목하는 종의 심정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상전의 손을 살피는 종의 눈처럼, 여주인의 손을 살피는 몸종의 눈처럼 이라고 표현했는데, 주인의 손짓 하나를 놓치지 않으려는 것이 충성된 종의 눈입니다. 때때로는 말로 하지 않고 손짓으로 지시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종은 항상 주인의 손을 주목해 보는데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시편 백이십삼 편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의 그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이 절에 보면 우리 눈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길 원하며 주 우리 하나님을 우러러 봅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 중에 특별히 하나님의 자비를 언급했던 이유가 뭘까요? 시편 기자는 여러 가지 멸시하고 조롱을 받고 있음을 고백을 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너무나도 많은 멸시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그러면 주변에서부터 멸시와 조롱, 모욕, 때때로는 핍박을 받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던 순례자들이 그 행색의 남루함으로 인해서 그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멸시를 당했었기 때문에 이 노래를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것입니다. 누가 도대체 경건한 사람, 하나님 뜻대로 살려는 사람을 조롱하는 거죠? 여기 사 절에 보니까 평안하게 사는 사람들, 오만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사 절에 평안하게 사는 자들의 조롱과 오만한 자들의 멸시가 우리의 심령에 차고 넘칩니다. 그들은 재산이 많고 그리고 아주 넉넉하게 삽니다. 밭에 소출도 많고 포도나무에 포도도 잘 맺혀 있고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평안하지요. 그렇죠? 세상이 다 부러워할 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를, 은혜를 구할 마음도 별로 없습니다. 다 자기 잘나서 잘 사는 줄로 생각하니까. 근데 이들이 보기에는 세상에 하나님을 믿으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서 고생하는 이들이 정말 눈에 거슬리는 것입니다. 너무 초라해 보이고 아주 하찮은 존재처럼 보이고 너무 어리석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멸시하는 거죠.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서 온갖 손해 다 당하고 그리고 자기 주장과 자기 권리를 항상 양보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들의 모습이 좋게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런 조롱과 멸시를 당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구하기를 자비를 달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삼 절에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니, 멸시와 조롱을 당했다면 뭘 구해야 되죠? 하나님, 나도 좀 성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도 좀 넉넉히 가지고 살게 해주세요. 언제까지 제가 이런 수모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 믿는다더니 아유, 사는 꼴 좀 봐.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나도 좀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들의 코가 납작하게 해주세요. 나한테 와서 무릎 꿇고 빌게 그렇게 좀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되잖아요. 정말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크다면 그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웬 자비는 웬 자비입니까? 자비라고 하는 것은 잘못한 사람, 허물이 있는 사람을 향하여 베푸는 대가 없는 친절, 또는 정말 대가 없는 사랑을 자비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잘못은 그 편안한 사람, 오만한 자들, 그들이 잘못한 거죠. 하나님을 경건하게 믿고자 하는 자를 멸시하고 조롱하는 그런 죄를 지었잖아요. 그런데 자비가 필요하면 그 사람들에게나 필요하지 왜 그런 멸시당하고 조롱당한 내게 자비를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시험이 올지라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더 잘 돼서 나를 무시하는 사람, 내가 정말 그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다. 하나님 진짜 능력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임을 나에게 보여주세요가 아닙니다. 어떤 시험과 어려움이 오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가장 큰 제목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사람도 나도 똑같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경건한 사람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그리고 어, 핍박하는 자들의 죄가 크지요. 우리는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죄인이고 우리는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도 솔직히 말해보면 교만하고 자랑하기 좋아하고 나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욕심도 많고 정욕도 많고 혈기도 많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조금만 더 지위가 높고 우리가 조금만 더 많이 가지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가난한 사람 멸시하고 없는 사람 무시하고 뭔가 바로 살아보려는 사람, 그 사람을 조롱하게 되잖아요. 우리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멸시와 조롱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의 죄를 내가 깨닫게 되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저에게 필요한 것은 자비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자비가 필요한지를 깨닫는 것이 은혜 생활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혹시 지난 한 주간 동안 마음 상한 일, 억울한 일, 속상한 일, 특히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했는데 손해본 일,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한 일, 그런 심정으로 오늘 오신 분들 계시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그것을 시편 백이십삼 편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충만하게 누리게 되면, 그러면 이기지 못할 시험 또 어려운 상황은 없습니다. 워치만니, 중국의 워치만니가 한 번은 몸이 대단히 아팠습니다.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워치만니는 그 말씀이 서운했습니다. 몸이 아파서 고쳐달라고 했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시니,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금식하며 그가 하루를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기도하면서 그가 잠깐 잠이 들어서 꿈을 꾸었는데, 그가 배를 타고 양쯔강을 이제 배를 타고 내려오는 그런 어, 상황에서 큰 바위가 바다 강 가운데 큰 바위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잘못하면 배가 그 바위에 부딪혀서 크게 어려움을 겪을 상황이 되어서 다급하게 하나님 살려주세요. 저 바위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아, 강물이 점점 점점 불어나기 시작하더니 그 바위보다도 더 넘치게 강물이 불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를 배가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잠에서 깼습니다. 뭔가 아주 의미 있는 꿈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꿈을 생각하는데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거구나. 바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떤 장애물보다도 시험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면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워치만니는 하나님께 어려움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시험거리가 생기면 늘 기도하는 제목은 하나님, 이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시험, 이 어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시험, 아, 은혜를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내게 부어지기 시작하면 그러면 어떤 시험도, 어떤 멸시도, 어떤 비난도, 어떤 조롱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아유, 목사님, 제게 그런 은혜를 좀 주시면 좋겠네요. 그러시는 분이 혹 계시겠는데 이미 받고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를 아셔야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다 받고 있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비, 여러분이 그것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 독생자를 주시고 예수님 우리 위에 십자가 대신 져 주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그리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마귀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 지극히 크신 은혜라고 그랬어요. 그 말은 어떤 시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겪는 어떤 모멸도, 사람들의 어떤 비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이미 우리 모두가 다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서 와서 사람들이 돌을 던져 죽이려고 하던 그 여인이 나옵니다. 예수님에게로 끌고 왔습니다. 모세는 이런 여자는 돌에 쳐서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할 것이요? 예수님에게 끌고 왔을 때 그 여자는 정말 죽기 바로 직전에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 말씀이 그 사람들의 가슴에 확 꽂혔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아무도 돌을 칠 그런 자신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돌을 다 내려놓고 다 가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 여인이 그렇다고 그러니까 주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래서 그 여인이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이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그는 다시 아마 죄를 짓지 않고 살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봤고, 그리고 십자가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그는 정말 죽을 지옥의 바로 그 자리에도 서보았고 영생도 얻었잖아요. 그가 어떻게 다시 옛날처럼 살았겠습니까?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이 여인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아마 틀림없이 말할 수 없는 죄인처럼 그렇게 여겼을 겁니다. 하나님은 다 용서하셨지만 사람들은 그렇지 않지요. 과거의 죄를 사람들은 아마 계속 더 들추어냈을 겁니다. 여자를 보고 손가락질하고 같이 앉아서 밥도 안 먹고 결국은 그 마을에서 그는 떠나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런 일을 당할 때 그 여인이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저 사람들 좀 복수하게 해주세요. 코가 납작하게 해주세요. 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했을까요? 아마 그 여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자비만 구했을 겁니다. 이미 자기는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할 수 없는 용서와 사랑을 그가 경험했습니다.
그가 사람들이 멸시하고 조롱하고 하여도 그 여인의 마음의 심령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으로 충분했습니다. 뭐 더 요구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합니다. 제가 거듭나기 전에 이 요한복음 팔 장을 읽었을 때는 그냥 그런 여자가 있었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심하고 그리고 요한복음을 다시 읽게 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간음하다가 붙잡혀서 돌에 맞아 죽을 이 여인이 곧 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가운데 무릎 꿇려 앉고 주변의 사람들이 다 돌을 들고 저에게 던지는 그런 상황에 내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더럽고 추한 죄인이거든요. 그때 우리 주님의 용서하심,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은혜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이 로마 요한복음 팔 장 이야기는 그대로 저 자신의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보는 경험도 했고, 그리고 우리 주님의 용서의 은혜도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일어난 가장 첫 번째 반응은 충분합니다 였습니다. 충분합니다. 주여, 이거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구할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이 주님의 은혜, 용서하시는 이 주님의 은혜, 그리고 다시 세워주신 주님, 그리고 함께 하시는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속에 빠져 있든지 어떤 시험을 당했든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걸 우리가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용서와 자비를 경험한 사람은 더 이상 잘 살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복수하게 해주세요, 그 사람이 나한테 무릎 꿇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주님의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그 자비하심을 내가 누리고 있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이 불쌍할 뿐이에요. 나를 빈정거리고 몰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아직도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렇게 하는 그들이 안타까울 뿐이죠. 그냥 사랑만 하고 살고 싶습니다. 어제 예수동행일기 증인 모임이 육 층 예배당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오셨으면 참 좋았을 뻔했습니다. 정말 은혜로웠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간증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예수동행일기를 쓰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에 대한 간증과 함께 그런 가족을 보면서 정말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증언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내의 모습을 보고 남편이, 어머니의, 엄마의 모습을 보고 딸이, 속장님의 모습을 보고 속회원이 증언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참 그 시간도 귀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여자아이가 예수동행 일기를 쓰는 엄마를 보고 그 증언하는 내용이 참 귀했는데 다 읽어드릴 시간은 없고 그 중에 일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엄마는 예수동행일기를 쓰면서 많이 변하셨습니다. 예수동행일기를 쓰면서 우리 엄마는 이제는 화를 많이 안 내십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했어요. 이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에게는 이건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믿어지지 않는 사건이에요. 학교 가기 전에는 예수님을 더욱 바라보라 말하며 기도도 해주십니다. 정말 많이 달라지셨습니다. 엄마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엄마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그러면 정말 사랑만 하고 싶어져요. 잔소리 다 사라져버립니다. 이유가 뭐지요? 주님의 자비하심 안에 날마다 살아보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 자체도 그냥 자비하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저는 착하다, 성실하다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착하게 생겼기 때문에 그래요. 제 속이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착하게 생긴 것과 착한 거하고는 다르다고 정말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저 자신이 얼마나 사악하고 더럽고 그리고 정말 부끄러운지 말도 안 되는 생각, 그런 감정, 그런 어떤 죄성, 그런 유혹과 혈기, 정욕이 제 안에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 얼굴을 보고 착한 줄 아는 분들에게는 꼭 속이고 사는 것 같은 거예요. 목사직을 그만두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양심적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제 속에 일어나는 이 더럽고 나쁜 생각들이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아, 그렇구나. 마귀가 내 속에 그런 생각을 계속 넣어주는구나. 그러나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것은 마귀가 그런 생각을 아무에게나 넣어주냐 말이에요. 본인이 반응하니까 그 육신을 가지고 있는 그 속에 있는 죄성이 마귀의 생각에 반응하니까 마귀도 유혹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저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에요. 하나님, 저를 향하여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설교도 하는 것입니다. 선한목자교회 담임 목사가 되고 보니까 더 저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설교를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도 없고 목회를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도 아니고 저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예요. 만약에 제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한 기도가 끝났다면 아마 저는 괴물같이 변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때문에 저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이고 제 속에 죄성이 역사하고 있는 까닭에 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이따금 어떤 사람이 잘못했을 때 왜 그 사람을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느냐, 그런 질책을 받기도 합니다. 잘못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또 그리 해야 할 때는 해야죠. 그러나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나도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그리고 무슨 말이든지 해야 하는 것. 마치 자기는 하나님의 자비가 전혀 필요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하는 경우는 무서운 일인 거예요. 그게 바로 오만한 자, 교만한 자인 것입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그리고 사지에 내몰리고 그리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살이까지 했던 요셉은 정말 상처, 마음이 상처투성이고 왜곡돼도 심하게 왜곡되었어야 될 성격을 가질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형들을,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형들을 다 용서하고 그 형들과 그 가족들을 다 거둬서 먹여 살렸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게 하나님의 가장 큰 자비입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비하게 대하시니까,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니까 우리와 함께 계신 거죠. 요셉에게 있어서 하나님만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만 함께 하신다면 형들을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마음의 상처 다 씻어져요. 하나님만 함께 하신. 그래서 요셉이 그렇게 귀하게 쓰임 받은 거죠. 다윗이 사울 왕으로부터 받았던 그 무서운 질투, 시기, 그리고 죽이려고 쫓아왔던 그 사울 왕의 악함은 아마 다윗에게 뼈에 사무칠 정도였어요. 그렇게 충성했는데 사울 왕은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결국은 짐승들이나 사는 광야 토굴 속에서 살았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왕은 복수할 만도 한데 다윗 왕은 사울 집안의 가족들 중에 내가 거두어드릴 그런 사람 없느냐 그렇게 찾았어요. 그리고 므비보셋, 사울 왕의 손자인 므비보셋, 다리를 저는 장애인 그 므비보셋을 거두어서 자기 집의 식구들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하게 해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하 구 장 삼 절에 왕이 가로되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다윗은 자기 은총이라고 안 했어요. 내가 한번 선을 행하겠노라, 내가 한번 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용서하겠노라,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그 말은 다윗 자신이 그런 하나님의 은총 아래 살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살았으니까. 그게 다윗의 고백이니까. 내가 지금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 은혜를 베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완전한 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에 살아보려고 하면 멸시, 천대, 조롱, 핍박 각오해야 합니다. 한동안 예수 믿어서 그 꼴이냐, 하나님 믿는데 왜 그 모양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 어디 있느냐, 그런 소리 듣게도 됩니다. 세상에 완전히 바보 같은 취급을 받고 어리석은 자처럼, 무능한 자처럼 그렇게 평가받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이미 주의 십자가 안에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풍성합니다. 지극히 풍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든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에게 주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 와서 받고 갈 은혜가 뭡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얼마나 크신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예배하게 하시고, 그 말은 하나님이 받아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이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십자가의 주 예수님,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제나 끊어지지 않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믿음이 분명하면 어떤 시험도 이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가 터집니다. 그리고 사랑만 하며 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엄청난 영광을 받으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 기도뿐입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으시고 여러분이 당한 지난 날의 모든 어려움들, 힘든 일, 시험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 구할 것은 나에게도 주님 똑같은 죄성이 있습니다. 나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복수하고 앙갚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주의 보혈로 이 시간 나를 씻으시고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